나누어 떨어지는 경우 볼게요. 오백이십칠 나누기 십칠의 계산. 자, 여기에서 우선은 나누는 수가 두 자리 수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나누어지는 수에서 왼쪽 두 자리를 먼저 보세요. 오하고 이가 있는데요. 오백이십 정도로 생각을 해서 자, 이 안에는 십칠이 몇 번 들어갈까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기에서 삼십으로 예상을 해봅니다. 십칠과 삼십을 곱해준 결과는 오백십. 자, 그래서 빼보면 십칠이 남아요. 나누는 수 십칠과 여기에 있는 수가 같다면 다시 한번 여기 몫의 일의 자리에서 몫을 일로 더 채워줄 수가 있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여기에서 십칠 곱하기 일, 그 결과 십칠과 같으니까 나머지는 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오른쪽에 나와 있는 식을 잘 보세요. 이런 걸 표현하는 방법이 문제로 등장하기도 합니다. 먼저 아까는 삼십을 몫으로 봤죠. 십칠하고 삼십을 곱해준 결과라고 하는 것. 자, 그 다음에는 십칠이 남아있는데 이 십칠이라고 하는 거는요. 여기 오백이십칠에서 오백십을 빼준 것이다 라고 하는 것 식으로도 나타낼 수 있어야 하고요. 그 다음에 십칠 한 번 더 들어갈 수 있으니까 여기에는 십칠과 일을 곱해준 결과가 한 번 더 나오고 나머지가 영이 되는 것은 십칠에서 십칠을 빼준 것으로 이렇게 식을 표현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몫이 삼십보다는 일만큼 컸다라고 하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삼십과 일을 더해준 삼십일을 몫으로 둘 수 있고요. 자, 여기에서 해준 그 내용을 한 번에 정리할 수 있는 게 오백이십칠 나누기 십칠에서 왼쪽 두 자리만 먼저 보세요. 마치 오십이 나누기 십칠처럼 생각을 해서 삼으로 써줍니다. 단 십의 자리에 맞춰서 써주시고요. 오십일. 여기에서 빼서 일 그리고 칠 그대로 내려와서 십칠 나누기 십칠로 보는 거예요. 몫의 일의 자리에 일 써주고 십칠 나누어 떨어지는 것 볼 수 있죠. 자, 그래서 왼쪽 계산에서의 몫이 삼십과 일 모두 나왔는데 그것을 더해서 한꺼번에 나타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확인을 해봅니다. 십칠과 삼십일 곱해준 결과가 얼마가 되는지 보는 거예요. 십칠과 일 곱해준 것 십칠, 그 다음에 십칠 곱하기 삼, 오십일, 자리 잘 맞춰서 오백십으로 의미를 가질 수 있게 써주세요. 그러면 오백이십칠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가 있는 경우는 어떨까요?
오백팔십구 나누기 이십삼의 계산을 먼저 해봅니다. 여기에서 오백팔십구에서 왼쪽 두 자리만 먼저 생각을 해서 오백팔십처럼 생각을 해보면, 자, 이십삼으로 나눴을 때는 몫을 이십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이십삼과 이십을 곱해준 사백육십, 오백팔십구에서 사백육십을 빼준 결과는 백이십구인데요. 이 안에 이십삼은 또 다섯 번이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이십삼과 오를 곱해준 백십오, 백이십구에서 백십오를 빼주니까 십사가 되는데 십사라고 하는 나머지는 이십삼보다 작기 때문에 바른 계산 결과가 맞아요. 그러면 이십, 그리고 여기에는 오를 한꺼번에 써서 이십오로 몫을 찾아볼 수 있겠네요. 써봅니다. 자, 여기에서 이십을 다 쓰지 마시고요. 십의 자리에 이만 써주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이십삼과 이의 곱 사십육처럼 써주되 실제는 사백육십이기 때문에 이렇게 자리를 잘 맞춰서 써주는 거죠. 그러면 빼보고 구 그대로 내려와서 백이십구 나누기 이십삼으로 생각해 주시면 돼요. 몫은 오, 백십오가 되니까 나머지는 십사. 왼쪽에 있는 계산을 간단하게 나타낸 것뿐입니다. 그래서 몫은 이십과 오를 더해준 이십오. 그럼 확인해 볼게요. 몫이 이십오라고 했거든요. 이십삼 곱하기 이십오를 먼저 계산해 봅니다. 그러면 삼, 오, 십오, 이, 오, 십에다가 일 더해 주시고요. 이십삼 곱하기 이, 사십육, 실제로는 사백육십이죠. 자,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보니까 오백칠십오가 되는데 여기에서 오백칠십오와 나머지 십사를 더해봅니다. 오백칠십오 그리고 십사 이렇게 더해서 생각을 해보면 여기는 구 그리고 여기는 팔 그리고 오 이렇게 오백팔십구를 살펴볼 수가 있는 것 알아볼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계산을 하면서 확인해 봤고요. 그 다음에 참고 보세요. 세 자리수 나누기 두 자리수의 몫이 두 자리수가 되려면 중요합니다. 나누어지는 수의 왼쪽 두 자리수가 나누는 수보다 크거나 같아야 합니다. 라고 하는데 이 얘기입니다. 오백팔십구 나누기 이십삼에서 이십삼 그리고 오십팔. 자, 이걸 비교해 봤을 때 어땠어요? 나누어지는 수의 왼쪽 두 자릿수 오십팔로 생각을 해보면 이십삼보다 크기 때문에 여기 몫의 십의 자리에 어떠한 것이 들어갈 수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몫은 두 자릿수가 될 수 있는 겁니다. 만약에 더 작아요. 이렇게 해서 생각을 해보면 여기 두 자리, 그러니까 나누어지는 수의 왼쪽 두 자리는 십팔이고요. 이십삼보다 작기 때문에 여기에 어떤 것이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몫은 한 자릿수가 되는 겁니다. 이 내용 굉장히 중요해요. 실제로 계산을 하지 않고도 몫이 두 자리 수인지 한 자리 수인지 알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잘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문제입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식의 기호를 써넣으세요. 삼백육십팔 나누기 십육입니다. 먼저 이렇게 왼쪽 두 자리 살펴보면 삼십육 안에 십육이 두 번 들어가는 걸로 삼십이가 됐어요. 자, 그렇다면 이건 십육 곱하기 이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건데요. 여기에서 실제 크기는 삼백이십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여기 이도 실제는 이십이라고 하는 거. 십육 곱하기 이십, 그렇다면 디귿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빼보니까 사십팔. 그러면 사십팔은 무엇에서 무엇을 뺐느냐? 삼백육십팔에서 삼백이십을 뺀 것으로 니은이 됩니다. 다시 똑같은 수 사십팔이긴 하지만 여기 사십팔을 나타내는 식은 무엇? 십육과 삼을 곱해준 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기역이 들어갈 수 있어요. 자, 각각의 기호를 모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제 잘 정리하세요.